삼백만 원?
여러분, 저 화장이 너무 심하게 잘 됐어요.
오늘은 마녀스프 소분해 놓은 거랑 바게트 데펴서 이렇게 찍먹하는 중이고요. 이런 미니 브리. 너무 오래 구웠어. 어제 완성된 손톱이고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십사 시간 뒤에 출국이거든요. 저 집에서 미용실이 두 시간 걸리거든요? <laughs> 서울 간 게 아까우니까 끝나고 약간 성수 투어를 잠깐 할까 봐요. 좀 기분이 이상해요. 항상 약간 패션위크 가는 분들 너무 부러웠거든요. 왜냐면 나는 패션이 아니니까. 근데 그 현지, 슈슈통 현지 피엠분이 선정할 때 저를 넣었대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도착!
아, 너 이쪽 얼굴이 이쁘네.
이쪽?
응.
헉! 난 왼쪽에 생겼거든? 근데 올리지오 받으러 갔는데 거기 실장님도 나 왼, 오른쪽이 훨씬 예뻐.
오른쪽이 훨씬 예쁜데?
진짜?
응.
어, 혜준이가 이거 헤이티 들고 놀러 왔어요. 맨날 찍고 안 올려. <laughs> 짜증나. 제가 네일을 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나가 자기도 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우리 어제 미용실에서 네 사진 보고 겁나 깔깔 웃었어. <laughs> 저렇게 하면 안 보인대요.
유아 및 어린이를 동반한 승객과 도움이 필요한 승객의 탑승이 진행.
저 이제 비행기 타러 갈 거예요. 갑.
프리즘이 무섭다.
그니까.
우리 계속 손톱 얘기하니까 갑자기 손톱 뜨잖아. 근데 봐봐.
그니까 칠만.
不要拥挤，不要看手机，注意。
육천 원이면 하지. 한 오육천 원.
어! 팔천 원? 어, 그랬던 거. 그니까. 이렇게 비쌀 줄 몰랐지.
괜찮아. 된 게 어디야. 그리고 브이피엔까지 엄청 친절하게 프로페셔널하게 다 해줬어.
아니 입국 카드도 같이 쓰고 똑같이 썼는데 저만 잡혀서 다른 데스크에 가가지고 여권 주고 거기서 한참 기다리다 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좀 중국 잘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제 전적은 위챗으로 중국 정부 욕을 하다가 위챗이 영구 차단을 당했고요. 그리고 layover 또 비자가 필요한데? 비자 필요 없는 줄 알고 엄청 따지다가 여권을 네 시간 동안 뺏기고 어디 갇혀있던 적은 있거든요. 근데 그것 말고는 진짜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뭔가 너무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어? 아, 여기다가 그냥 이것저것 넣어놨다. 신발 같은 거. 그리고 지금 여기 예나가 사용되는 부엌이고요. 야, 오븐도 있어. 냉장고도 여기 있고. 파리 아파트를 약간 재현한 느낌? 욕실이 너무 예뻐요.
어.
더 비싼 방은 그 여기가 따로 분리돼 있어.
응. 그래?
침실 따로? 그리고 부엌도 완전 약간 예쁘게 디귿자로 돼 있던데? 거기까지는 무리야. 오늘 옷을 입으러 가보고 구두 가져온 거 두 개 중에 뭐가 더 잘 어울리는지 저녁에 한번 보려고요. 어제 찰스앤키스에서 사왔고요. 깔끔한 하이힐. 공주님 같은 메리제인 힐인데요. 계속 카메라 대고 너무 약간 나 예쁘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약간 심하게 잘 됐어 진짜로. 좀 심해. 저희는 밑에 택시를 불러놨고요. 매장으로 가봅시다. 아, 슈슈통 사이즈 팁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작아요. 영국 사이즈로 보셔야 돼요.
뭐야, 끝이야?
응.
나 더, 더 하는 줄 알고.
내가 보기엔 이거지. 이거랑 스커트가 하나 더 있거든? 헉, 너무 다행이다. 슈즈랑 슈즈 안 튀지?
응, 예뻐. 근데 이건 그렇게 막, 아, 예쁘다. 이렇게까지는 좀 아쉬운?
그래? 아, 그럼 이것도. 응.
근데 예쁘긴 한데, 얼, 머리랑 얼굴에 어울리거든? 오, 예쁜데?
만 오천육백 위안이래.
이백 원?
만 원, 만 오천 원, 이제 만 오천 원.
삼백만 원? 잠깐만, 잠깐만.
찢어지는 거 아니야? 어. 오, 씨.
어? 이거 왜 이렇게 떠 여기가?
응, 겨가 왜 이래?
그러니까 겨, 겨드랑이 왜 이래?
이거 내려봐, 이렇게 살.
근데 아까 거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나는. 짠! 마지막 룩입니다. 진짜 약간 풀 착장. 짠!
그니까.
너무 예쁘다. 한국어랑 한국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다시 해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칼라랑 장갑이 할인해서 이십만 원이라서 일단 요거까지 하고 착장을 맞춰보겠습니다. 짠! 픽업을 하고 픽업하고 칼라랑 장갑 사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려고요. Thank you. Bye. 빨리 가.
바이.
빨리 가. 빨리 가기를 원해요.
어.
우리가. 너무 저희는 미션을 마쳤습니다. 더 자랑스러워 난 우리가. 어, 이 커피? 커피, 커피 하나? 어.
아, 그래도 시원해.
멋있다.
아, 애탈까.
저 발이 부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소에서 쓰레빠 좀 살라고요. 급하게 어그 짜가리 좀 샀어요. 짠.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아, 어둠이야, 어둠.
레전드.
나도 손이 사야겠다.
네. 이 우산인데 또 초록색이야. 이 우산은 믿고 걸러야 돼. 맛있잖아. 난 이거랑
热的哈，我水果木的，等下两下哈，不要谢。
아, 이 플라스틱에 이렇게 끓는 물을 넣어?
뜨거워서 일단 못 마셔.
비싼 건가?
진짜 완전 똑같이 해놨다.
응. Cold water. Yeah, I know. We just asked for some like water and it was like hot, hot boiling water in some plastic cup. <laughs> And it was still hot till we leave. <laughs> Yeah, cold water, ice. 冰水,热水. 와, 뭐야? 예쁘다. 우와.
정보 입력 안 했어?
의심할 때? 여러분, 저희가 시간 계산을 한다고 했는데 야경이 열 시까지여가지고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삼십 분 걸리거든요?
알겠어.
뛰면은 갈 수 있는데 근데 문제는 뛰어서 열 시 정각에 도착하면 꺼지잖아.
응.
아, 찍을까 말까? 자동 보장해주나 봐.
자동 보정? 아, 그러네.
응.
대박.
예쁘다.
보정 너무 잘하셔.
응.
일 번. 이거 예나가 찍은 사진이거든요?
뭐 해줄까?
아니 솔직히 우리가 더 잘 찍어. 어떡해?
아니, 우리 얼마에 팔까?
우리? 우리 한 장에 오천 원. 찍는 사람 위챗 알려달라고 댓글에 엄청 오던데.
저희 인스타그램 하고.
음, 어, 접니다.
아, 네.
이렇게.
네. 위챗, 위챗. 전 원본이 나은 것 같아요.
원본? 어, 오케이.
응.
일단은 고르고 나중에 원본 줄게.
그럼 일단 골라서 원본으로 그냥.
응, 응, 알았어. 그냥 마음에 안 들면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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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한 장씩만 하면 안 돼요?
일 인당 한 이 장, 두 장 골라야 됩니다.
그럼 안 할래요.
이거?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싶대.
에?
이런 거 사주면 안 되는데.
아. 저희가 안 산다니까 왜 자기 무시하냐고 엄청 화냈어요.
아, 진짜 사주면 안 되는데.
뭐야?
응, 이거다.
어, 대박. 딱 맞춰서 나왔네. 아, 내가 한국에서 택시를 타면은 절대 이렇게 안 나왔단 말이야.
응.
진짜 브이피엔 어이없어. 왜 그런 거야, 우리한테. 중국 같다. 저희 어제 저녁 약간 뭐랄까 너무 숙연한 맛이어가지고 진짜 약간 한국인 피자가 찾아서 가려고요.
얼굴 빼고 다 찍어야겠다. 요즘 유행하는 해방촌 브런치가. 여긴 어디죠? 아, 너무 성의 없어요. <laughs>
마파두부 먹으려다가 급하게 브런치로 노선을 바꿨어요.
아빠,
뭐 그러니까 약간 아, 내 사촌 동생. 음. 뭐야? 왜 이렇게 감동란이 됐어, 얘가. 감사합니다. 제발 커피?
어.
<laughs> 커피? 아까 마시라고 했잖아.
아니야. 나 맛있는 커피 가고 카페.
달달한 게 먹고 싶어? 너의 맛있는 커피는 이제 아바라 같은 거지?
나 괜찮은 카메라맨이지? 뭐야? 그 떨떠름 표정은?
동의하는 표정. 들어가서 꾹 흘려서 최대한 맞추려고 했는데 여기가 약간 다르네.
오. 난 진짜 항상 항상 행거 뭔가.
생각을 못했어.
아니 후기 보니까 가정식 먹고 싶으면 여기 시키라더라.
아, 너무 다행이다.
응?
함께라 너무 다행이라고.
그럼.
이 세트 셋업도 너무 예뻐가지고 얼마인지 좀 궁금하다.
택이 없었어 언니?
안 봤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일단 입장한 대로 슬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입장은 지금 다들 이제 슬슬 이제 대기 중이시고.
아, 네네네네네.
그만.
괜찮아?
응, 예뻐.
아, 네.
呀，谁叫你这么厉害，韩语。
One thirty-one ninety-nine for baby. Yeah. <laughs> South Korea. 아, in Korean. Yeah. 아, 오늘 메이크업은요, 약간 카키색 컬러기 때문에 브라운. 저희 장갑의 장, 장점 발견했어. 이렇게.
응.
저희는 백스테이지는 오늘 모델을 너무 많고 공간이 너무 좁아서 모델로 그냥 심하이.
응. 화질 왜 이래?
예쁘다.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사람들이 많아. 다른 분들은 남자친구랑 남편이랑 왔는데 <laughs> 나는 예나랑. 음, 복잡한 심경. 약간 허무? 너무 좋은데 좋고 재밌고 흥미롭고 감사한데 약간 씁쓸.
응.
Shout out 예나. 예나야, 너 진짜 잘했어.
그래도 내가 보고 싶은 분들 봤어.
누구? 물바다?
아.
안 시원한데?
헐. 뭐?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안 시원하다니.
아니 그냥 글라스가 안 시원한 거지.
아, 깜짝이야. 어.
아니, 어? 이걸로 해야 돼 일부러?
야! 봐봐. 노란색, 금발, 빨간색, 빨간 머리. 정말 요상한 하루였다. 살면서 처음 해보는 경험. 나의 버킷리스트. 근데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
I'm thirty-one. thirty-one. ninety-nine baby. Uh, which magazine is it? 어, 안녕하세요, 현지입니다. 반갑습니다.